안녕하세요. 네오캣 미술학원 원장 홍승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오캣 미술학원 원장 정대현입니다. 아, 송도 네오캣 미술학원.
네.
항상 뭐라고 하죠?
송도 네오캣 미술학원.
네.
음.
자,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우리 송도 네오캣 미술학원의 주니어 클래스가 있잖아요.
네.
대부분 미술학원들이 뭐 고등부, 중등부, 뭐 초등까지 하는 학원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 송도 네오캣 미술학원에서는 고등부하고 음. 중등하고 초등 고학년들을 묶어서 이제 주니어 클래스라고 개설을 해놨는데, 이제 사람들이 잘 모르니까 어, 과연 이 주니어 클래스가 어떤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운영이 되어지는 것인지, 어떤 선생님이 맡아서 어, 진행을 하시는지 이제 그런 걸 좀 소개를 해드리면 어, 뭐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송도 네오캣 미술학원의 주니어 클래스에 대한 안내, 이걸로 잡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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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통은 그 주니어를 초등으로 바로 인식하는 경우가 좀 있는데 그거하고는 조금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긴 해요.
음, 저희는 이제 중학생까지를 이제 주니어 클래스로 보니까, 또 입시미술학원의 설립 목적은 이제 대학의 진학을 목적으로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어 이제 대학 진학뿐만 아니라 이제 예중, 예고도 준비를 하는 또 전문 학원들도 있곤 합니다. 근데 그동안 이제 저희가 이 유튜브를 통해서도 예중, 예고 진학에 대해서 반대한다는 입장보다는 어떻게 했을 때 더 효율적일 수 있겠는가 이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다뤘던 적이 있는데, 이제 원장님이랑 뭐 그동안 우리가 많은 숙고를 해가면서 그 예중, 예고에 대한 니즈를 갖고 있는 학생들을 왜 학원에서 케어를 못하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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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했던 얘기가 최상위권 대학 진학을 위해서는 어찌 보면 긴 호흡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데, 고등학교 때 막 이제 막 시작해서 학생부, 수능, 실기를 다 밸런스 있게 준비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오려면은 뭐 중학교, 좀 초등학교 때부터 왔으면 좋겠다.
음. 한꺼번에 금방 관, 관리를 하기가 힘들어서. 음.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예중예고하고는 다르게 좀 더 더 그죠, 최상위권 대학에 진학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 뭐 그런 부분들도 한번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이제 뭐 이거를 제 중심으로만 먼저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 둘째가 벌써 대학교 졸업반이에요.
예.
근데 미대를 다니고 있잖아요. 그 친구를 보면 그러더라고요. 순간 어느새 고등학생이 돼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분명히 그림과 관련된 무슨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의지가 분명히 있었는데, 예, 그러니까 그런 게 있었는데 미리 준비하지 못하고 닥쳐서 고등, 어?
그렇죠. 음. 엄마 아빠가 다 미술했으니까 어려서부터. 어.
하니까 벌써 고등학생이 됐더라는 거예요. 그보다 한 일 년, 이 년? 뭐 아니면 물론 더 미리도 준비할 수 있겠지만 음. 그렇게 미리 조금 준비를 하면 훨씬 더 부드럽게 진입하지 않을까? 어, 또 뭐 그 친구는 참고로 뭐 괜찮은 학교는 가 있어요. 근데 예.
홍대
이제 그런 의미로 조금 긴 호흡을 가져가자라는 거고, 대단한 또 부모님이 많은 상식을 가지고 접근을 하지 않으셔도 잘만 찾아가시면 미리만 좀 준비할 수 있는 그 좀 여유 있는 그 상태만 가져가면 되지 않을까인데, 이제 그거를 좀 우리가 한번 해보겠다, 이제 그런 겁니다.
음. 음. 근데 뭐 비슷한 상황이죠. 뭐 우리 딸도 미술 한 거 아시잖아요.
음, 음, 네.
엄마 아빠가 다 미술 했으니까.
음,
근데 우리 딸 같은 경우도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예중을 준비를 해보고 싶다 해서 어, 학원에 보낸 적이 있어요.
음, 음, 음,
아니, 한 달은 넘은 거고 한 두 달 정도 하고 아이가 만세를 부르더라고요. 왜냐면 자기는 이런 미술은 하기 싫다.
음,
그래서 이런 미술은 뭔데? 맨날 똑같은 거 그려야 되고 시키는 것만 해야 되고 자기는 미술이 이런 거라면 하지 않겠다.
음, 음,
어, 그래서 어, 그럼 그만두고 이제 그때 이제 저는 홍대 앞에서 유학 포트폴리오 유학원을 할 때니까 그럼 학원에 와서 아빠하고 수업을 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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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래서 그 친구는 <laughs> 결국엔 유학을 갔죠. 유학을 갔는데 물론 뭐 예중 예고를 통해서 어, 대학을 진학하는 방법도 있고 학원을 통해서 진학하는 방법도 있지만 어찌 보면 우리가 이제 했던 원장님이나 제가 경험했던 것을 비추어 볼 때 늦게 시작하니까 좀 제대로 된 준비가 안 돼 있더라.
음, 음, 음,
근데 저는 너무 일찍 시작을 해놓으니까 아이가 미술에 대한 흥미를 쉽게 잃어버리더라.
음,
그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렇죠. 일찍 시작하는 게 바람직하긴 한데 과연 어떤 식으로 아이를 케어를 하고 성장을 시켜 나가는 게 뭐 최종 목표인 상위권 대학 진학의 목표도 잡을 수 있고 미술 디자인에 대한 어떤 흥미를 잃지 않고 전문가로서 거듭날 수 있는 그런 어떤 행보를 가질 수 있겠는가 아니야.
음,
그런 것을 가지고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는가 하는 문제죠.
음, 음. 일단은 이제 부모님들이 염려하시는 건 아이가, 우리 아이가 소질이 있을까? 또 그런 문제와 얼만큼의 집중력을 가지고 앉아 있을 수 있나? 라는 것에 가장 큰 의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시작했다가 나중에 그만두면 어떡하나? 근데 지금 이 미대를 보내자는 게 아니니까, 어, 어차피 여유가 있는 시간 쓸 것 같으면 미술에다가도 요만큼을 투자해 보라는 거거든.
그쵸. 음,
그 시간 투자에 해당되는 얘기가. 근데 매번 내가 이야기하지만 예체능 중에 미술이 너무 집약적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냥 너무 미술하면서 맨 처음엔 재밌게 시작했다가 나중엔 질려버리는 상황이 벌어져요.
음, 그쵸. 흥미를 잃는 경우가 많이 있죠.
집중력을 필요로 하다 보면 하루에 몇 시간씩 앉아 있어야 되니까 그런 거에 관한 거를 조금 느슨하게 가져가자, 천천히 가져가자니까, 그러면 우리 아이가 과연 소질이 있을까?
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뭐 선생님 얘기대로 맨날 하시는 것처럼 재밌으면 다 해결이 되지 않을까?
그렇죠.
음, 본인이.
재밌으면 소질이 있는 거니까.
근데 저는 또 반대로 미술이 그렇게 재밌는 것만은 아니다. 음, 그런 것도 생각을 해요, 아이들한테.
대학 진학을 위한 입시 미술이 재미가 없는 거지.
음, 그렇지.
<laughs> 미술은 재미있죠, 사실.
<laughs> 근데, 음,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무언가가 있을 것이다 라는 건데, 그게 그 아이를 데리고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사 학년, 오 학년 그 아이가 세 시간을 앉아있기가 사실 쉽지 않아요.
네. 음, 그렇죠.
근데 본인이 희한하게 만드는 거에 집중하는 아이 같으면 또 집중하게 되고, 또 그리는 것도 만화적인 요소가 많은 거를 좋아하는 아이 또 그리게 되고, 또 몇몇은 연필 가지고 진짜 드로잉적인 거에 관심을 가지고 가는 애가 있어요.
그렇죠. 지가 흥미가 있으면 집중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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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그냥 살려주자는 거예요. 그냥 시간을 널어놓고 확 열어놓고 세 시간이 됐든 뭐 네 시간이 됐든 본인이 하겠다 하면, 저희들은 그런 생각인데, 이제 아이를 억지로 드로잉으로만 끌고 가려고 하고 뭐 만화적인 성향으로 끌고 가려고 하고 만드는 거에 끌려가려고 애들을 끌려, 끌고 가려고 하면 그건 안 만들어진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렇죠.
음.
그 전에도 이제 저희가 송도 네오캣 미술학원엔 커리큘럼이 없다, 이제 그런 내용으로 찍은 적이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이게 학원이 선생님이 주도적으로 끌고 가기보다는 그 아이가 하고 싶은 것 위주로 하다 하면서 접근해 가는 게 바람직하다고 보고, 또 지금 주니어 클래스는 이제 크게는 이제 초등 아까 사, 오, 육 학년 그리고 이제 중학교 일, 이, 삼 학년을 중심으로 하는 거니까 이제 학년별 뭐 부분도 있겠지만 이제 크게는 이제 진로 탐구반, 내가 진짜 미술을 할 건지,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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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것들에 대한 어떤 진로 탐구를 할 수 있는 그런 클래스가 있고, 이제 진학 지도반이 있죠.
음, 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중예고를 안 가는 대신에 이제 최상위권 대학을 갈 수 있게끔 진학에 대한 스텝을 밟는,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은 그리고 중학교 일 학년까지는 아무래도 이제 진로 탐구반 쪽이겠죠. 그리고 이제 이, 삼 학년 되었을 때 본격적으로 이제 진학 지도반으로 들어가게 되니까, 뭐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뭐 세세하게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지금 담당하시는 선생님은 이제 저희 그 이제 부원장님이 이제 주니어반을 담당을 하게 되는데, 우리 부원장님은 이제 서울예고 출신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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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울예고 출신이고 이제 한예종을 마치신 선생님인데, 이제 본인이 예고를 다녔고 그런 경험이 있으니까 그 학원에서 무조건적으로 뭐 예고 가지 마라 그게 아니라 이제 그 선생님의 경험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이야기들도 있고, 그래서 관심 있는 부모님들은 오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많은 팁을 얻으실 수 있지 않을까.
음,
사실은 이제 송도라는 어떤 지역적 특성 때문에 이런 선생님을 모시고 우리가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 원장님이 직접 본원에 출강하시는 대신에 지금 부원장님도 모시고 오고 그랬으니까 어, 우리 다니는 친구들한테는 큰 도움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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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부형들하고 상담을 해보면 저학년인 학부형이 아니고 보통 이제 고등학생의 학부형들 상담을 해보면 분명히 이 아이가 갖고 있는 잠재력은 최상위권을 갈 수 있는 아이예요. 근데 맨 처음부터 길들여져 와 있기를 너는 딱 요만큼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라고 한계 지어져서 온 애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분명히 잠재력이 있어 보이고 그 잠재력 안에는 뭐 학과적인 능력, 또 실기 능력도 분명히 포함되는 거인데 그걸 어렸을 때부터 조금은 어, 너는 좀 더 좋은 대학 갈 수 있어? 또 아니면 또 그림 이만큼씩 오래 그려왔으니까 잘 할 거야? 라는 그 선을 높게 안 잡아준 거예요. 희망을 높게 안 잡아주고 너무 현실적인 선에서 잡아주다 보니까 아이들이 고등학교에 만약에 와서 본인이 정말 어, 성적도 올려놓고 어, 상태를 잘 만들어 놓고도 좋은 선택을 못해요. 그냥 중하위 선택뿐이 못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걸 하고자 하는 이유 중에 딱 하나는 정말로 미리미리 준비해서 최상위권을 가자 이고, 아까 제가 또 그 집중력 문제와 소질이 과연 있느냐 없느냐에 관한 얘기인데, 제가 그냥 우스갯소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상담을 할 때 글자만 쓸 줄 알면 그림도 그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해요.
그쵸.
실제로 대학을 전공을 하고도 그림 그리는 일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결국엔 그림 그리는 걸 단지 시험과 대학을 가기 위한 시험의 한 과목일 뿐이지, 막상 대학에 들어가면 전공은 다 만드는 거, 또 내지는 입체물이 더 많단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뭐 말씀하시는 거는 대학 진학을 위한 입시 미술을 얘기하는 거지 미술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사실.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대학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막 이제 그 그리는 거에 너무 빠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상황만 맞으면 그렇게까지 막 백 대 일을 뚫어야 될 만큼의 비중을 갖고 대학을 갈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이 아이한테 전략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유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소질이라고 하는 건 전략적 선택이 가능한 정도면 되지 않을까라는 건데, 그게 뭐 조금 어렵다면 소질이 있는 아이도 좋지만 그냥 내가 마음에 들고 이 전공을 하고 싶어 할 때 그림을 그냥 공부하듯이 그림을 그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네.
오늘 뭐 그 주니어 클래스에 대한 소개인데 아무래도 이제 원장님은 입시반을 담당하시니까 자꾸 그냥 입시에 대한 어떤 부담을 갖고 말씀하시고.
음. 어, 아니, 그, 아니, 아니, 근데 그게 왜냐면 맨 처음부터 해갖고 올라와야 되는 그 중요성 때문에 이야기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아이들이 대학이 목적이 아니고 이후에 자기가 하고 싶은 아티스트나 디자이너로서의 꿈을 이루기 위한 어떤 하나의 과정이니까, 그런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관련한 어떤 좋은 습관, 좋은 태도를 만드는 게 평생 가지 않겠는가. 그러면 그래도 이제 이 미술학원이라는 곳은 뭐 원장님도 전공하셨고 저도 했고 또 모든 선생님들이 미술 전공을 하셨고 디자인 전공하셨고 종종 이제 현업에 있는 디자이너들이 와서 직업 소개도 해주시고 하는데, 아이들한테 그들이 가져야 될 어떤 기본적인 태도, 어떤 습관을 가져야 되는지 이걸 잘 길러주는 게 대학에서도 성공할 수 있고 진학에서도 또 이후에도 성공할 수 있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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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는 걸로 할까요?
네, 그러, 그러시죠.
예, 애쓰셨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